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방에서 송쌤과 함께하는 국어 시간 방송국 국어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6단원 마음을 담아 글을 써요 시간이고요. 교과서는 208에서 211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을 전하는 글을 어떻게 쓸 수 있고 또 인물에게 마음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었는지를 공부해 보았었는데요. 오늘은 그 실천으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글쓰기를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 볼까요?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글을 어떻게 쓸지 생각하며 마음을 전하는 우리 반 행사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라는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대한통신이라고 되어 있고요. 한번 신문을 읽어볼게요. 마음을 전하는 우리 반 행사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 학교 전교 어린이회에서는 2학기를 맞이해 10월에 어떤 행사를 하면 좋을지 의논했습니다. 회의 시간에 각 학년 학생들은 각자 하고 싶은 행사를 많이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정교 어린이회에서는 마음을 전하는 우리 반 행사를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0월 넷째 주에 마음을 전하는 우리 반이라는 이름으로 각 반에서 행사를 합니다. 마음을 전하는 우리 반은 자신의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행사입니다. 이때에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 존경하는 마음, 미안한 마음 따위를 전할 수 있습니다. 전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예쁜 종이에 마음을 담아 손편지를 써서 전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신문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밑에 보니까 사랑의 우체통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친구가 사랑의 우체통에 자신의 마음을 담은 손편지를 넣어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우체통에 넣을 편지를 직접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먼저 편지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209쪽에 2번에 나와 있습니다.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과 있었던 일을 떠올려 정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 편지를 여러분이 직접 써볼 거예요. 써보기 전에 내가 누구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 그리고 있었던 일이나 한 행동, 그리고 상대방이 한 행동, 이런 것들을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과 함께 생각해 볼까요? 전하고 싶은 사람은 누가 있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나 또는 부모님, 그리고 친구들, 아니면 언니나 동생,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한번 여러분이 편지를 쓰고 싶은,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고 싶은 대상을 한 사람 정해서 빈칸에다가 적어보세요.
뭐 선생님은 동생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동생. 그 다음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적으라고 했습니다. 있었던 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떠한 사건을 주제로 적으면 편지를 쓰는 것이 조금 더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사람과 어떤 일이 있었고 그때 여러분이 느낀 감정과 그리고 여러분의 동생, 전하고 싶은 사람이 느꼈던 감정을 한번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 채워보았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있었던 일과 자신이 한 말과 행동, 그리고 상대방이 한 말과 행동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실제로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쓸 때 더 편리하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이 있었고 말과 행동이 있었는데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지난주에 다툰 친구에게 내 마음을 전하고 싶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면 일단 이 친구가 전하고 싶은 대상은 친구겠죠. 싸웠던 친구. 그리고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 라고 했는데 여기서 있었던 이 마음이란 뭘까요? 미안함이겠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그렇죠. 화해하고 싶은 마음을 한번 전하고 싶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자친구는 진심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말을 하면 상대가 좋아할 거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쓸 때는 항상 진심으로 했어야 했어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원우에게 편지를 쓰면서도 진심이 담겨있지 않아서 실망했었죠. 그래서 이번에 편지를 쓸 때는 진심을 담아서 한번 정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여자친구는 나는 우리 학교 지킴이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을 전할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편지를 받는 대상은 지킴이 선생님이었네요. 이 친구는 대상은 지킴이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고마운 마음은 자, 이 친구가 편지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마음이겠죠. 그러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마음이 들어가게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글자를 써 넣어야겠죠. 여러분들이 쓸 때는 누구누구께 또는 누구누구에게 무슨 마음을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강의를 멈추고 적어보세요. 다 적어보았으면 한 장 넘겨서요. 210쪽입니다. 210쪽의 4번을 보니까 상대에게 쪽지를 쓸 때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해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전하고 싶은 마음이 무엇인지, 상대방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앞으로의 각오나 다짐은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아까 예시로 동생에게 쓴다고 했는데 동생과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싸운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면 뒤늦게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언니 혹은 형으로서 조금 더 양보할 수 있었는데 못했구나, 이러한 생각이 들어서 편지를 쓰고 싶은 상황이라면 전하고 싶은 마음은 미안한 마음과 그리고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을까요? 그쵸? 나 너와 화해하고 싶어. 화해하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있겠죠. 한번 여러분이 각자 대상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글에다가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상대에게 하고 싶은 말은 그러면 미안함이 나와야 되니까 미안해 라던가 그 다음에 내가 잘못했어 이러한 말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앞으로 잘 지내자. 잘 지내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드러나게 글을 쓰면 좋겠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각오나 다짐. 앞으로는 내가 너의 장난감을 빼앗지 않을게. 그러면 장난감을 빼앗지 않고 사이좋게 놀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사이좋게 지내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양보할게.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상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 하고 싶은 말, 각오나 다짐을 한번 적어보고요. 내가 만약에 어른한테 쓰고 싶다, 선생님이나 어른들에게 쓰고 싶으면 어른께는 높임 표현에 맞게 적어야겠죠. 우리 저번 단원에서 배웠던 것처럼 높임 표현에 알맞게 한번 편지를 적어보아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를 했으면요. 다 정리한 친구들만 여기 보이죠? 활용 붙임 3번에 마음을 전하는 쪽지를 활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넘겨보면 뒤쪽에 보니까 붙임 3에요. 210쪽 4에 활용할 마음을 전하는 쪽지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왼쪽 부분을 보셔야 합니다. 여기 왼쪽 부분에 있는 이 쪽지 이것을 떼서요. 한번 여러분들이 편지를 적어볼 겁니다. 편지의 형식은 우리가 1학기 때 배웠었는데 첫 번째에는 뭐라고 써야 됩니까? 그렇죠. 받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받는 사람. 받는 사람의 이름도 좋고 아니면 호칭도 괜찮습니다. 그 대신 누구누구께 또는 누구누구에게 이런 말들을 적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밑에 내용에는 인사를 하고 첫인사가 되겠죠? 첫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있었던 일, 어떤 일이 있었고 내가 이런 일 때문에 너에게 편지를 쓴다. 이런 것도 적어줘야 되겠고요. 그때 내가 느꼈던 느낌이나 감정, 마음 이런 것들도 적어줘야겠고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앞으로의 다짐 같은 것들도 적어주면 참 좋겠죠. 이런 식으로 쭉 적어주면 이제 맨 마지막에는 뭘 적어야 됐었죠? 기억납니까? 맨 마지막에는 끝인사. 고마웠어. 앞으로 잘 지내자. 재미있게 사이좋게 놀자. 이런 식으로 끝인사를 써주고 그 다음에 날짜. 날짜는 쓴 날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쓴 사람, 누구누구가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전하는 쪽지를 직접 여러분들이 적어서요. 그 다음에 전달까지 완료를 해야겠죠. 그래서 상대에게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켰는지 확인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직 안 쓴 친구들은 잠시 일시정지하고 쪽지를 적고 돌아오도록 하세요. 네, 다 적었으면 자신의 마음을 잘 전했는지 확인해 봅시다 라고 해서 쪽지를 주기 전에 내가 잘 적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칸이 있습니다. 먼저 쪽지를 받은 사람의 이름, 동생, 선생님은 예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쪽지를 받을 사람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고요. 있었던 일과 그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썼다. 잘 썼으면 3개 색칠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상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진심을 담아 부드럽게 썼다. 아, 부드럽지는 않았던 것 같으면 2개 정도. 앞으로 바라는 점이나 자신의 다짐을 썼다. 썼으면 여기 3개까지 이렇게 동그라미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6단원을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되돌아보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고려하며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에 알맞은 표현을 골라 동그라미 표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단원에서 잘 배웠는지 한번 확인해 볼 겸 색칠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내가 보건실에 갈 때 함께 가줘서 고마워 라는 것은 어떤 좋은 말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틀린 말인 것 같습니까? 그렇죠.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에 알맞은 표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일도 들어갔고 고마운 마음도 들어갔기 때문이죠. 그러면 동그라미고, 그 다음에 2번 그런 게 뭐가 속상해? 공감해주지 못하고 있죠? 아닙니다. 3번 내가 놀라지 않게 부드럽게 말해주면 좋겠어. 좋게 좋게 잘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동그라미.
4번 내가 화를 내서 내 기분이 상했어. 이거는 너 때문이야 라는 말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상대방의 마음을 고려했기 때문에 동그라미입니다. 5번 너 때문에 다 망쳤잖아. 전형적으로 다른 사람을 탓하고 있는 말이죠. 아닙니다. 6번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줘서 많이 속상했겠구나 라고 하면서 공감을 해주고 있죠. 동그라미고요. 7번 우리는 한 모둠이니까 앞으로 더 친해지면 좋겠어. 자신의 마음을 잘 썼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고요. 8번 내 사과를 받을게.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것도 괜찮은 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번 지난번에 내가 뛰어다니다가 너와 부딪혀서 아팠지? 미안해. 공감도 해주고 있고요. 자신의 미안한 감정까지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입니다. 두 개만 빼놓고 다 동그라미 쳐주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생활 속으로입니다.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친구는 가족에게 마음을 전하는 쪽지를 쓸 거야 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친구는 교장 선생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을 편지에 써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빈 말풍선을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서 적어보도록 하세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국어 6단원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느라고 고생했고요. 다음 단원은 7단원입니다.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7단원에서는 글을 읽고 소개해보는 단원으로 우리가 독서 감상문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써보고 또 책도 소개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